안녕하세요. 저는 40년간 노년층의 건강을 연구해온 박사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물으십니다. 이 나이에 술 한 잔쯤은 괜찮겠지. 하지만 65세 이후라면 이 술만큼은 반드시 피하셔야 합니다. 소주, 맥주, 양주, 막걸리 중 어떤 술이 가장 위험한지 그리고 왜 그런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로 노년기와 알코올 대사 변화입니다. 나이가 들면 간 기능과 신진대사 능력이 자연스럽게 저하됩니다. 그 결과 젊었을 때와 똑같은 양의 술도 몸에 훨씬 더 큰 부담을 주게 되죠. 65세 이상이 되면 체내 수분이 줄고 근육량이 감소합니다. 이로 인해 혈중 알코올 농도가 더 쉽게 올라가고 작은 양의 술에도 낙상, 혼란, 기억력 저하 같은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둘째로 술 종류별 영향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소주입니다. 가장 흔하게 마시는 술이지만 도수가 높고 간에서 처리해야 할 알코올 양이 많아 노년층에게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 간 질환이 있는 분은 반드시 주의해야 합니다. 둘째, 맥주입니다. 맥주는 도수가 낮지만 부피가 크고 탄산이 들어있어 위장이 약한 어르신에게 좋지 않습니다. 또한 고지혈증, 뱃살 증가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셋째는 양주입니다. 위스키, 브랜디 같은 양주는 도수가 매우 높고 적은 양으로도 간에 큰 부담을 줍니다. 특히 고지방 안주와 함께 마시면 심혈관계 질환 위험이 더 커집니다. 마지막으로 막걸리는 전통주라서 괜찮을 거라 생각하시지만 당분이 많고 발효 성분이 위를 자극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 환자는 혈당 급상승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로 노년기에 가장 위험한 술은 소주와 양주입니다. 도수가 높고 흡수가 빨라 간 손상 위험이 큽니다. 특히 소주는 매일 한두 잔씩 반복적으로 마실 경우 만성간염, 고혈압, 기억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건강한 음주 습관이란 40년 동안 노인의 학을 연구해온 경험으로 말씀드립니다. 65세 이후엔 술을 끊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꼭 마셔야 한다면 하루 한 잔 이하, 도수 낮은 술, 식사와 함께 천천히, 최소 주 2부터 3일은 금주일로 잡아야 합니다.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다면 오늘부터 소주와 양주부터 조심하세요. 당근TV는 노년층의 건강과 품격 있는 삶을 위한 채널입니다. 지금 구독하시고 인생 이막을 함께 준비합시다.